예금 통장의 경우 탈출이 오십 퍼센트 확률로 가능하며 넣겠다고 한 돈만큼의 가치에 상응하는 혈액을 한 번에 상실하게 됩니다. 성인 남성은 대략 이 리터 정도의 혈액을 잃으면 사망하므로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이너스 통장의 경우 절대로 만들면 안 됩니다. 현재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고 은행문을 통과했던 경우 중 현실로 돌아온 사례는 없습니다. 특히 자주 있는 경우로 직원이 귀하의 통장을 마이너스 통장으로 바꿔치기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통장의 잔액 표시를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제육 차 조사 결과 배일성 대원이 통장 잔액에 마이너스가 있는 것을 파악하지 못하고 은행문 밖을 나가자 신일의과대학병원 시동에 이동한 것으로 확인되었고 그 직후 통신이 두절되었습니다. 주택 청약 통장은 매우 특수한 경우로 귀하께서 일 층 및 이 층을 모두 통틀어 탈출하지 못하겠다고 확신할 때만 권합니다. 청약 통장을 개설하고 귀하가 은행 문을 나서면 귀하는 다른 심령 현상인 삼채 아파트 일 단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해당 장소 또한 탈출하는 것이 심히 어려우므로 최대한 극한의 상황에서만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만 은행 직원이 귀하에게 주는 사은품이 해당 장소에서의 탈출 확률을 다소 높이는 것으로 관찰된 바 있습니다. 여기까지 읽고 쉽겠다고 생각하시는 것은 금물입니다. 특히 일부 경우에는 현재 관찰 확률 오십사 퍼센트, 직원이 계좌의 종류를 바꾸고 복잡한 상품 이름을 이용해서 귀하를 속이려고 하는 경우가 보인 바 있습니다. 이 외에도 대출 상품을 예금 상품인 것처럼 포장하는 경우도 적지 않게 보이고 있으니 대략 육십 퍼센트 정도. 귀하께서는 상품에 가입할 때 본인이 무엇을 계약하는 것인지 약관을 적절히 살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해당 은행은 특이하게도 한번 계약한 상품을 약정기간 종결 전까지 해지가 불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위에서 말했듯이 귀하를 위해서 계약서를 자세히 읽기를 부탁드립니다. 대출 또한 위에 마이너스 통장에서 말한 것과 같은 이유로 금물입니다. 신일은행은 과거 제삼금융권에서 신일캐피탈이라는 이름으로 상당히 고율의 금리를 청구한 역사가 있습니다. 현재 귀하에게 해당 은행이 청구할 금리나 담보 또한 매우 높을 것이며 이는 귀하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의미일 것입니다. 귀하의 재력이 상당하다고 해도 탈출을 위해서 대출을 받는 것은 금물입니다. 위의 항목에도 불구하고 자꾸 피해자들이 늘어서 재차 강조합니다.
탈출하면 된다는 생각은 이곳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제발 부탁드리는데 대출을 통해 탈출하지 마십시오. 결국 대출 금액은 모두 갚을 수 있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매우 드문 경우이지만 수시 입출금 통장을 만든 경우에도 다시 해당 은행에 나타나게 되는 경우가 존재합니다. 이 경우 귀하가 만든 통장을 찾아서 일정 액수의 금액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만 너무 적은 양의 금액을 넣으면 직원이 경비를 부를 가능성이 크며 너무 많은 금액은 육 다시 이 점 이 항목에서 보이듯 위험합니다. 적당한 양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칠 차 조사 결과 김창영 대원이 천오백 원을 넣겠다고 하고 일어서자 창구의 개체가 그게 다냐고 물었습니다. 김 대원이 그렇다고 하자 직원이 지금 장난하냐고 화내면서 경비를 불렀습니다. 이후 김창영 대원의 심장이 입구에 국민경제의 심장 조각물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만일 귀하께서 일 층에서의 탈출이 어렵다고 판단하면 이 층에서의 탈출을 시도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지금부터의 방법은 완전하지 않으며 최대한 일 층에서의 방법을 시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층은 신일투자은행의 본사로 귀하는 특정 투자 상품에 가입하는 방법을 통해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현재 본 기관이 조사한 결과 탈출하기 위해서는 다음 상품들이 가장 효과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두 가지 이상의 상품을 구매할 시 개별 확률 중 가장 높은 확률로 탈출 가능합니다. 정부 이십사 국고채권 탈출 확률 팔십육 퍼센트, 명월지구 부동산 투자 묶음 탈출 확률 육십칠 퍼센트, 이월 미래지향 펀드 탈출 확률 오십사 퍼센트, 엠퍼러 리조트 앤드 씨씨 주식 탈출 확률 삼십이 퍼센트, 명광교육재단 기업체 탈출 확률 백 퍼센트, 기타 현실에 존재하는 모든 기업의 주식 탈출 확률 삼십사 퍼센트, 이외의 상품들도 일부 경우 탈출에 성공한 것으로 보아 만일 위의 상품들이 없으면 도박을 감행해도 괜찮으나 웬만해서는 하나 이상은 있을 것이므로 최대한 위의 종목으로 투자를 추천드립니다. 다만 신일그룹 및 계열사에서 발행한 그 어떠한 주식이나 채권도 구매해서는 안 됩니다. 구매 즉시 귀하가 인간이라는 사실이 모든 심령현상의 개체에 알려진 상태로 해당 주식을 발행한 심령현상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일단 이 층에 올라가면 대기표를 뽑으셔야 합니다. 해당 현상에서도 일 층과 같이 대기표가 오래 밀릴 수 있고 특히 상담 시간이 매우 길게 흘러가므로 위에 써놓은 영업시간을 고려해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최장 대기 순번 오십육 번 한 상담마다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것으로 보임. 일 층에서 대기표를 뽑았다가 너무 길어서 포기했는데 이 층에서도 같은 일 발생 시 적절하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 층에서 대기표를 뽑은 다음 대기하는 동안 각 자리에 놓여있는 안내서를 보시면 됩니다. 안내서에는 그날 거래가 가능한 상품들이 적혀 있는데 반드시 위에 거론한 여섯 가지의 상품이 있는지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이후 안내서에 있는 상품 중 세 가지를 골라서 미리 우선순위를 지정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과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만일 귀하가 미리 이를 준비하지 않을 경우 상담사 개체는 본인의 추천대로 투자 상품을 추천할 것이며 그 경우 반드시 신일그룹 계열사 발행 주식이 들어갑니다. 안내서에 있는 항목 중 몇 가지는 상당한 반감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귀하께서는 그 어떠한 반응도 보이시면 안 됩니다. 해당 은행은 애초에 인간의 상식을 넘어선 곳이라는 점 깨달았으리라 믿습니다. 상담하게 될 경우 귀하가 우선순위로 삼은 상품들을 하나씩 말하면 됩니다. 상담사 개체는 해당 상품이 수익성이 매우 낮다는 이유를 들면서 다른 상품들을 추천할 것이며 설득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귀하는 최대한 호응해주면서 귀하가 구매할 상품을 그래도 사겠다고 말하셔야 합니다. 다만 너무 귀하의 일 순위 상품이 거부당하는 것 같으면 적절한 타이밍에 이 순위, 삼 순위 상품으로 바꾸셔야 합니다. 자꾸 하나만 고집하면 직원이 경비를 부르거나 더 심하면 위에서 거론한 박프로 개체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주로 삼 순위 정도 가면 직원도 귀하의 뜻을 수용합니다. 제십삼 차 조사 결과 일국민 대원이 자꾸만 명월지구 상품을 사려고 고집하면서 직원에게 거세게 항의하자 직원이 경비를 부르면서 통신이 두절되었습니다. 이후 일 대원의 팔 조직이 신일백화점 식품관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다만 몇몇 직원들은 귀하가 인간이냐고 떠보면서 본인들도 윗선이 맘에 안 든다. 특정 상품을 사면 백 퍼센트 현실로 돌아갈 수 있다 라고 할 것입니다. 절대로 속으면 안 됩니다. 귀하를 낚기 위한 함정으로 귀하는 수락하면 은행 입구까지 갈 수도 없을 것입니다.
특히 위의 여섯 가지 항목은 해당 기관에서 조사한 결과 가장 탈출 가능성이 큰 방법으로 애초에 이 층에서 탈출 확률이 백 퍼센트인 방법은 없습니다. 피험체 십오 차 조사 결과 피험체의 직원이 감언이설을 하면서 특정 펀드 상품을 구매하라고 종용했습니다. 이후 해당 피험체는 일 층으로 내려가는 길에 경비개체 다섯 명과 마주치면서 통신이 두절되었습니다. 투자할 상품을 모두 정했고 투자 비용을 지급했으면 은행 문 밖으로 나가면 됩니다. 이때 귀하가 탈출에 성공하셨다면 잠시 눈앞이 어두워졌다가 현실이 보일 것입니다. 만일 실패하셨다면 적절히 행동하시면 됩니다. 탈출하실 경우 즉시 일일이를 전화한 다음 구 번을 누르고 다시 사 번을 누르면 국정원 특수대책부 직원들이 호송해 갈 것입니다. 간단한 검사와 신문 이후 귀가하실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빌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일 특수대책부에 접수된 긴급사건 내용 중 일부, 피해자의 수기, 탐사 도중 회수.
분명 탈출했었다. 아니, 탈출했어야 했다. 일 층에서 지침서가 말하는 대로 그 은행원 같은 것들의 설득은 쉽고 수시 입출금 계좌를 만들었다. 기다리는 동안 그 은행장이라는 것이 가까이 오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면서 내 옆에 사람이 그걸 보고 폭소하는 것을 보면서 토할 뻔했지만 겨우 참았다. 분명 지침서는 수시 입출금 계좌는 백 퍼센트 탈출할 수 있다고 했다. 근데 왜 아직도 저것들이 보이지? 지침서가 말하는 것은 다 했는데 나는 왜 신일은행에 있지? 주의사항의 삭제 라고 된 부분을 다시 봤다. 아, 어이없어서 웃음이 나왔다. 이곳에 사람이 있을 리가 없었지. 그럼 아까 내 옆에서 웃던 사람은 누구였지?